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경련발작을 할 때 병원을 가야할 타이밍입니다. 질문입니다. 아기가 경기를 시작하고 병원에 가기 직전까지 해야 할 간호가 있을까요? 답변입니다. 아이가 경련을 하면 부모님은 너무 놀라서 허둥대다가 정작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조처를 하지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몸통과 팔다리를 모두 끄덕대거나 굳어지는 경련, 즉 전신 발작을 할 때 가장 걱정스러운 일은 입안의 분비물이나 토한 음식물이 숨구멍에 들어가서 숨쉬기가 힘들어지거나 폐렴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것을 예방하기 위하여 아이를 옆으로 눕히고 고개를 약간 뒤로 제친 자세가 되게 하고 목이 조이는 옷을 입고 있다면 느슨하게 열어주어야 합니다. 또한 입안에 토한 것이나 침이 나오면 가볍게 닦아주어야 합니다. 무리하게 손으로 입을 벌리려고 하거나 입안에 물건이나 약을 넣으려고 하면 오히려 탈이 나는 수가 있습니다. 경련이 멎으면 편한 자세로 바로 눕혀도 되지만 얼마 동안은 아이 주변에서 다른 탈은 없는지 잘 관찰하여야 합니다. 열을 내리려고 물을 닦아줄 때에는 미지근한 물로 전신을 닦아주어야 하며 의식이 돌아오면 해열제를 먹여야 합니다. 아이가 정신을 잃고 멍하게 있거나 의식이 몽롱한 상태에서 몸을 뒤척인다든지 할 때는 옆에서 다치지 않게 잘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질문입니다. 병원에 가야 할 타임이 궁금합니다. 답변입니다. 경련은 시작되고 나서 수분 내에 자연히 멎는 수가 많은데 이것은 아이의 뇌 스스로가 경련을 멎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금방 멎지 않고 상당한 시간 동안 경련이 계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삼십 분 이상 긴 시간 동안 계속되는 경련을 지속적 경련 또는 뇌전증 중첩증이라고 합니다. 뇌전증이 아닌 병으로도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원인이 무엇이든 이런 상황은 아주 위험해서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고 뇌를 더욱 다치게 하여 후유증을 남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급성 경련 시간이 오 분 이상 된다고 생각되면 가능한 한 빨리 가까운 응급실로 데리고 가서 응급처치를 받도록 해야만 합니다. 물론 숨을 잘 쉬고 있는지를 관찰하면서 아이를 옮겨야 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열성경련이 뇌전증으로 가지 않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열성경련 후 뇌전증 발생 가능성은 이에서 칠 퍼센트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열성경련 후 구십삼에서 구십팔 퍼센트는 뇌전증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뇌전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경우는 첫째, 첫 열성경련 이전의 비정상적인 발육이 있거나, 둘째, 부모 형제 중의 뇌전증 환자가 있거나, 셋째, 십오 분 이상 하루 두 번 이상 국소성 발작을 하거나, 넷째, 오 세 이후에도 열성경련을 하는 경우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소아청소년과 김영훈 교수였습니다.